자, 파이팅 갑시다. 오늘은 나와! 아, 비켜! 와, 이걸 K를 먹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꼬라파동입니다. 오늘은 무엇 할 거냐면은 시참으로 여덟 명을 모았거든요. 어제지 열두 시간 게임을 했는데 버그 때문에 영상을 다 한 개도 못 찍은 거예요. 그래갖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냥 여덟 명이서 다 버그 써보겠습니다. 버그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어차피 이거 피비이 서버여가지고 매일 패치하거든요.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이제 악용도 못하게 고쳤을 테니까 한번 여덟 명이서 버그 쓰면은 게임이 얼마나 개판이 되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gasps> 아예 소나가 여기서 개판 가보자. 지하세계 엠블렘 come on.
Nope.
아! 시, 시, 시민? 처음에는 근데 난 피관리 하는 게 괜찮은 것 같아. 지하세계 받기 전까지. 아, 세게 가자, 세게. 배웠어요. 피관리를 해야 나중에 보상도 받을 수 있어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버그냐면, 어, 있네요! 안성한 사람이. 아, 그러니까 이게 무슨 버그냐면은 클릭을 하면은 여러 번 클릭한 걸로 인지가 돼요. 연속으로 보상이 받아져. 진짜 말도 안 되는 버그잖아요. 근데 이게 하루인가 이틀인가 지속이 되더라고요.
어?
심지어 나도 모르고 쓴 적이 있어. 아무튼 나도 빨리 지하세계 come on. 아, 일단 이겨서 피 관리하는 거 좋아요. 피가 있어야 보상을 받을 수 있어. 어, 나왔다. 바로 가자. 마인드지. 이거 이거지 이거지 솔직히 이거지. 고쳐주세요, 고쳐주세요. 가장 좋은 거는 이대 갈 때는 그냥 방끝을 많이 존버해놔야 돼. 미래 존버, 미래 존버가 필요해. 아니! <laughs> 이건 아닌데? 니코도 퍼줘. 야, 니코 나 여섯 개 들고 있는 거 깜짝 놀랐잖아. 오늘 녹화하는데 니코 여섯 개 들고 와서 갑자기 사 라운드에 오코 삼성을 찍어버리면은 대체 게임을 어떻게 하라고. 나도 오늘은 악마가 되겠어. <laughs> 나, 나도, 나도 오늘은, 나도 오늘은 봉인 해제했어. 나 몰라, 말리지 마. 오. 그래, 이런 장면 또 어떻게 보겠어는 개뿔. 뭘, 뭘 나름의 재미야. 네, 나름의 재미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무슨, 무슨 재미야. 이겨도 괜찮아. 어, 누가 누가 더 좋은 거 뽑나 보자. 오지하 세계 완성됐다. 누구 큰일 났다. 조졌다. 이거 어떡하냐. 나는 일찍 죽고 다른 사람 구경하는 것도 괜찮아. 음. 자, 여기서 딱 다섯 번만 누르면 되나? 네 번 눌렀어. 네 번. 자, 이게 이월이 됐습니다 지금. 다음에 뭐가 나올지 약간 기대해봐도 될까? 파동님 어떻게 그렇게 초밥도 잘 먹나요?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클릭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. 손 하나 이상 먹을까? 삼이라 떴으면 바로 개같이 달려가는데. 자, 가자.
뒤졌다. 난리 났어. 게임에 보라색, 검보라색밖에 없어 게임에. 그 광크를 참고로 너무 빨리 하면 안 됩니다. 왜 보상이 받아지냐면은 광크를 하다가 위에가 눌러지는 거예요. 그 오묘함을 알아야 돼. 아, 이것도 아마추어는 당할 수밖에 없죠 이거는. 나 미리 이에스피 왔다고. 가자! 뭐야 좀. 아, 두 번밖에 못 받았어 근데. 아, 나 생각보다 많이 못 받았는데? 이겨서 스택 쌓는 것도 괜찮을 듯? 이제 슬슬 피 사십일이면 좀 쫄리나? 아, 아까 피 관리를 이게 진짜 대박 터지는 사람들은 게임 난리 나요. 너무 많이 당했어, 너무 많이. 내 광클이 좀 잘못된 걸까? 왜 두 번밖에 못 받았지? 내 핑 차인가? 뭐야?
어?
아니 님들 <laughs> 너무 클린 유저들인데? 다들 먹었을 줄 몰라. 아, 근데 이게 맞긴 해. 클린하고만. 음... 클린 게임 좋습니다. 그, 그게 재미를 어떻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어. 다들 나가거든. 나도 탈주하고 나가요 그냥. 그런 거 보고 있으면. 왜냐면은 할 가치가 없잖아. 이미 일 등이 정해지는 그거에서. 아, 물론 뭐 치트라는 게 처음에 쓰면은 와 이런 것도 있어 대박이다 하면서 신기할 수 있고 재밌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냥 알아스럽게 아, 알아서 재미없어지지 않나? 그리고 그걸 또 자기가 당해보거든. 자연스럽게 자기가 당하게 돼요. 그거를 당하면서 깨닫게 되는 거죠 이제 느낌 자체를. 피관리가 중요합니다. 살, 살고 싶어요. 소라카는 민간인이 아니고요, 바이가 민간인입니다. 아펠 이 스킬은 이제 다 채우면은 공을 써서 속박을 해주는 거라서 좀 달달합니다. 속박이 은근히 효과가 참 좋아요. 자, 이렇게 하고 딱 속박 딱. 야, 어떻게 저렇게 피관리를 잘 하셨지? 고수인데? 이분 큰 거 오는 거 아니냐 막? 보상 이십 개 쌓여있는 거 아니야? 오토마우스 없는데 나? 방금 어땠어? 방금 느낌 좀 어땠어요? 수강신청급. 수강신청급 인정. 방금 클릭하는 거 수강신청급이었어.
모데카이저가 나오면 피관리가 안 될 수가 없지. 모신인데 모신. 모신나강인데 모신나강. 어? 근데 뭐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에이스 포기하고 모데카이저를 써줘야지. 꽃게는 써줘야지. 인정? 네, 난리 났어. 둘 다 난리 났어. 어? 제조학기 네 개. <laughs> 아니 뭐예요? 아니 뭘 하고 계시는 거죠? 제조악기 네 개를 가져오는 게 이게 맞나? 음. 아, 내게 아니야? 아, 이런. 아, 왜 내 우르곳은 돈을 벌어오질 않냐? 멍청한 녀석. 신드라는 좀 delay 시간이 길어가지고 막 좋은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그래갖고 안 쓰는 거긴 해. 아, 근데 나 져야지 보상을 받는데 언제 지냐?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. 어쨌든 두 번 보상 받은 것도 크긴 해, 어떻게 보면. 나이스. 육 스택. 두 번 이겨도 보상 받을 수 있긴 해. 아. 오! 아, 근데 다들 보상이 아쉬워. 이게 스택을 많이 못 쌓았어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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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난리 난다 난리 난다 막. <laughs> 아니, 님들 보상이 너무 소소한데. 아니 보상이 너무 다들 소소한데? 하! 하! 소확행이야 소확행. 삼백 골드? 누구? 아, 아이템이 많이 안 나왔던 게 삼백 골드. 야 잠깐만, 나 reroll 굴려. 저 사람이 견제한다. 야 reroll reroll. 쌍복원으로 간다. 이 사람도 돈 많이 나왔구나. 아니 왜 다들 찬란한 아이템 막 두세 개씩 안 뽑고 포원에 네 개씩 안 뽑고 했더니 다들 돈을 오질나게 뽑았네. 아니 골드를 쓰는데 쓰는데 이 오십 골드 이자가 안 없어져. 뭐야 이게. 아싸 우르곳. 저는 이겨서 보상 먹을게요. 아, 아 피들. 오호 삼성 나오는 거 아니면은 뭐 삼백 골드고 자시고 그냥 내가 이길 것 같은데요? 덱 메이킹 지렸죠 그냥?
문덕 덕근 사킨다? 보상 and keep 둘 다 가능? 불가능해요. 이게 실수로 킵을 너무 많이 누르면은 보상 받으면 아마 끝날 거야. 심장이나 하나 챙겨줍시다. 지금 계속 reroll 치고 있잖아요. 쫄려가지고. 어? 내 아이템 어디감? 어 무서워. 모데카이저 삼성 나 만나면 다 죽어. 아, 클론 만나도 안돼. 클론도 안돼. 미안하지만. 아, 이거 모데카이저 삼성 저 한번 찍어봤잖아요. 미쳤습니다 성능. 나머지 쫄따구는 좀 잡을게요. 아, 삼백 골드 가져가니까 이 오코 삼성이 나올 수밖에 없다. 막 네다섯 개 찍고 그러던데 다른 거 보면. 어! <laughs> 이게 뭐냐고. <laughs> 아니, <laughs> 이게 뭐냐고. 호이야. 갈아봐. 다들 똑같은 이 짓거리 할 거야. 오코 다 오코 집어넣고 이렇게 할 거야. 게임이 뻔해. 난리 났어. 아, 안된다. 오코 삼성한테는. 진짜 이게 포온이었다고 생각해봐. 얼마나 호러틱하냐. 아니, 이게 뭔데. 이거 아니잖아. 이길 수 있을까? 아, 진짜 말도 안 돼요 이거는. 아니, 대체 왜 패치를 안 하는 거야.